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오늘 수요예배 오신 분들 또 온라인으로 접속하신 모든 분들 가운데 오늘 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 그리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입니다. 창세기 28장. 창세기 28장 1절에서 22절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가진 성경책은 40페이지에 있어요. 39페이지, 40페이지에 있는데 본문이 좀 길어서 우리 봉독은 10절에서부터 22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독은 28장 10절에서 22절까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0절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시간이 참으로 빨리 흐릅니다. 2022년도의 마지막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야곱이 하나님을 베델에서 만나고 그 베델에서 단을 쌓고 예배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가 지난 1년 동안 혹은 지난 우리 인생 가운데 드렸던 수많은 예배들 가운데 우리의 예배는 과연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드렸던 그 베델에서의 그 예배와 같은가? 다시 한번 그것을 기억해 보면서 우리의 예배는 어떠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축복을 받았던 야곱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어요. 이삭은 원래 자신의 계획대로 에서를 더 사랑한 만큼 그 에서를 축복하기 원했지만 하나님은 이삭의 계획대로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신 대로 야곱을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키워나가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태중에서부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서 야곱에게 축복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인간의 계획과 생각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스스로 하나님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그 교훈을 이삭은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너무나도 놀랍고 그리고 두려워 떨면서 그 두려움 앞에 서 있는 이 이삭은 그 두려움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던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느끼는 그 두려움이었고, 또한 스스로 모든 것을 당신의 계획 안에서 스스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경외였습니다. 그런데 에서의 입장은 달랐어요. 야곱이 축복을 받고 나니 에서는 이제 그 동생 야곱을 향해서 분노가 극에 달합니다. 자신의 축복을 동생이 뺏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이 그 축복권을 하찮게 여기고 대수롭지 않았던 그것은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야곱을 향해서 분노가 아주 극에 달합니다. 자신의 축복을 동생이 빼앗았다. 그래서 나는 동생을 죽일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상황으로 성경은 이 본문을 읽고 있는 독자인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죠. 바로 이 에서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내가 한 행동은 생각하지 않고 항상 내가 피해본 것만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려고 하고 그 블레임을 하려고 하는, 그리고 분을 내는 나의 모습을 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모습이 있다면, 그런 모습이 발견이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하고 회개하며 나아가면서 2022년도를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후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에서의 말을 리브가가 듣게 됐어요. 내가 동생을 죽일 것이다. 그래서 야곱을 급히 피신시키려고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바로 전장 27장 42절 중반 이후를 보면요, 어떤 말씀이 있냐면 리브가는 야곱을 불러서 형이 너를 죽이려고 하니까 나의 오라버니 라반에게 피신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서 맨날 며칠을 지나게 되면 형의 분노가 풀릴 것이고 될 거고 그때 다시 부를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때 이삭의 반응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1절과 2절 한번 보세요. 28장 1절과 2절 시작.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자, 어떻게 보면요, 이삭도 야곱에게 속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에서만큼 화를 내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막 불러내서 혼낼 수는 있습니다. 야곱아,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그러면서 어떻게 아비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이런 일을 꾸몄냐고 야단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 있죠. 그러면서 그 장자의 축복권을 반환할 수 있다면 반환하게 하고 형에게 가서 사죄하라. 어떻게 보면 이것이 가장으로서 중재하고 해야 할 행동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야곱을 축복했다라고 얘기하죠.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1절에 보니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축복했다라고 얘기하면서 당부하기를 이제 삼촌네로 가게 되면 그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삭이 이렇게 야곱을 오히려 축복하면서 그곳에서 아내를 얻으라 라고 조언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지만 이 모든 일, 지금 이렇게 되어져 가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다라는 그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깨달은 이후에는 오히려 두려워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일하시는구나. 그리고 이제부터 내가 할 일은 이미 되어진 일들을 돌이키려고 하기보다는 앞으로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고 순응하며 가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야곱이 속임수로 얻었던 그 장자의 축복이 어떤 의미인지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 축복이 어떤 의미인가? 3절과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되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지금 이삭이요 다시 한번 확증하고 컨펌하는 축복이 어떤 것이냐면 야곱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의 상속자가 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복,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 번영의 복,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것, 또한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했던 그 복을 다시 한번 repeat하면서 야곱에게 축복하는 것입니다. 즉 야곱은 이제 공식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을 이을 자, 그 언약을 이을 자라고 이삭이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야곱은 언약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아내를 찾기보다는 믿음의 여인을 찾아서 가정을 이루라라고 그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아버지의 마지막 축복 기도를 받고 난 이후에 이제 삼촌의 집으로 향하게 되는데 그 발걸음이 어땠을까요? 처음에 여러분이 이민 오셨을 때와 비슷한 심정이지 않을까요? 그 심정 기억나십니까? 물론 각 가정마다 상황은 다르지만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그런 외국에 발을 내딛었을 때 한편은 설레기도 하고 한편은 불안하기도 하고 초조하기도 했었습니다. 어떤 삶이 앞으로 펼쳐질까? 과연 이것이 잘한 선택일까? 하면서 미국 생활에 우리는 적응해 왔었습니다. 야곱도 그런 비슷한 심정이 아닐까 생각해봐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아버지도 어머니도 계시지 않는 그곳에서 내가 과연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과 걱정스러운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게다가 지금 야곱의 손에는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습니다. 충분히 재산을 가지고 간 것도 아니고 그저 홀홀 단신으로 지금 지팡이만 가지고 가고 있어요. 나중에 야곱이 이 장면을 회상했을 때에 32장 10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야곱은 손에 쥔 것이 아무것도 없이 그저 홀로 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야곱의 심정은 정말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고 또한 어느 누구도 곁에 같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혼자서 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고 불안하겠습니까? 게다가 지금 가는 이 길, 루스라고 하는 이 지역은요, 사실 하란으로 가는 평지가 아니라 산등성이입니다. 잠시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도를 보시면 브엘세바가 이제 이삭이 사는 지역이었고 가나안 지역이니까 이집트로 가는 길목에 있었어요. 자, 오른쪽에는 사해가, 이쪽으로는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거기서 하란까지 가는 경로는 우리가 사도행전 강해 때 보았던 안디옥 교회보다 더 북쪽이면서 내륙 쪽에 위치하고 있죠. 근데 이때가 어느 시대입니까? 족장시대잖아요. 족장시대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그 거리가 얼마나 먼 거리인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루스라고 불리던 베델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18마일 정도 떨어진 곳인데요. 그 부분을 확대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자, 사해의 가장 북단 왼쪽에 예루살렘이 있고 그 위로 베델이 있어요. 그런데 지도를 잘 보시면 이쪽이 산등성이 집 아니면 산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어쩌면 야곱이 평지를 선택해서 갈 수도 있었는데 이런 산들이 있는 지역으로 선택한 이유는 어쩌면 형 에서가 추격해서 올까봐 사람들이 다니기 힘든 길로 선택해서 홀로 걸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더욱더 피곤해서 지친 몸이었겠죠. 그래서 그때 지친 몸을 이끌고 돌을 베개 삼아서 이제 잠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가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밤이 됩니다. 10절과 11절 보십시오. 10절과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에 누워 자더니. 자, 한 곳에 이르렀다. 그리고 거기서 유숙하려고 돌로 베개로 삼아 삼고 누워 잤다라고 하는 이 표현 보면요, 참으로 처량하기까지 합니다. 여기서 한 곳이라는 이 말, 이 단어를 히브리어로 하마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단어는 어떤 특정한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에요. 우연히 가게 된 불특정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러분, 우연히 간 장소, 우연히 간 장소, 그리고 모르는 장소. 이 하마콤, 영어로는 at a place 라고 번역하는 그 장소는 놀라운 장소가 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런 막막함, 그리고 형이 죽이려고 따라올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 그리고 미지의 세계 하란에서 어떤 일이 펼쳐질지도 모르는 그 불안함, 이 모든 복합적인 심정 가운데 우연히 눕게 된 그곳은 우연인 것 같지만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의 장소였다는 사실이죠. 야곱은 생각 없이 걸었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우연이 없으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의도대로 모든 것을 이끄셨습니다. 그렇게 이끄신 곳이 바로 이곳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바로 이 발걸음 가운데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당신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꿈에서 그를 만나 주십니다. 12절에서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여러분, 야곱이 꿈을 꿨는데 꿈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철저하게 수동적인 것입니다. 꿈을 꾸고 싶다고 꾸는 것도 아니고 꿈은 꾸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꿈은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에 본격적으로 개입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사건이다라는 이야기. 물론 꿈 가운데 의미 없는 꿈도 있죠. 그런데 또 그 가운데 영적인 꿈도 있습니다. 영몽이라고 부르죠. 지금 야곱이 꾸는 꿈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그 수단으로 꾸는 꿈입니다. 이 꿈이 어떻게 전개가 되냐면 사닥다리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그 사닥다리를 보니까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은 거예요. 이것은 하늘과 땅 사이에 다리가 생겨서 그 사닥다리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어떤 교감을 이루는 그런 것이다, 장치였다. 하늘과 땅, 인간이 대화를 나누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성경 역사를 볼 때 그 어느 누구도 야곱처럼 생생하게 하늘과 땅이 만나는 그런 환상을 본 사람이 없어요. 중요한 것은 이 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은 야곱에게 찾아오시는 이 첫 만남에서 이 꿈을 보여주셨는가? 우리가 이것을 질문해 봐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꿈을 해석할 때 반드시 봐야 되는 신약 성경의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1장 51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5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1장의 말씀은요, 주님이 나다나엘을 부르실 때 하신 말씀이에요. 주님이 나다나엘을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때 나다나엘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은 이스라엘 임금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고백을 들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하시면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즉 주님 자신이 그 사닥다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그 인자 위에 사닥다리가 되어주신 그 주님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이야기였냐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보고 있는 그 사닥다리의 실체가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타나셔서 나다나엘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1차적으로는 주님이 인간이 되셔서 땅에 오신 이 성육신의 사건이 바로 이 사닥다리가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죄로 말미암아 분리된 하나님과 분리된 우리의 그 하나님과 죄인의 이 사이를 유일하게 다리가 되어 주셔서 연결해 주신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꾼 그 꿈의 구속사적인 의미, 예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토록 의미심장한 꿈을 야곱에게 보여주셨을까? 그 질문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되는데, 여러분 지금 야곱에게 유일한 소망이 있다면 빨리 외삼촌 집에 도착해서 안정적인 삶을 이루는 것입니다. 형이 올지도 모르는 그 두려움 가운데 빨리 도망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듯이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산 넘어 산이잖아요. 도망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도망하면 더 큰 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도망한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이 모든 삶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된단 말입니까?
바로 야곱의 유일한 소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그 사실을 알아야 했던 것이죠. 말하자면 하나님이 이 꿈을 통해서 야곱에게 보여주신 것, 그것은 바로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야곱아, 너는 지금까지 너의 자신을 믿고 살았지만 그거는 결코 희망이 없다. 그것을 이 꿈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죠. 너는 지금 하늘에서 멀리 떨어진 삶을 살고 있고 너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소망, 너가 하늘에 이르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 즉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꿈을 통해서 하늘과 땅, 즉 하나님과 자신을 연결해 주시는 그 유일하신 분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초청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꿈은 그저 보여지는 그 그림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13절에 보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나는 여호와다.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언급하시고 이삭을 언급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지금 야곱이 경험하고 있는 이 모든 과정이 어떤 불확실성과 우연 가운데 이뤄지는 일처럼 보일지만 어떤 맥락 가운데 놓여 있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그 맥락 가운데 놓여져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요. 하나님은 자신에 대해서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 저 언약한 모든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야곱의 주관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그 야곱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모든 일이 다 우연으로 벌어지는 것 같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불안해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냥 나는 상황에 의해 밀려가지고 그냥 떠밀려 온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그 의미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것 우연이 아니라고. 이 깜깜한 산등성이의 이 시간조차 하나님의 그 언약의 관점에서 진행되는 그저 하나의 파트, 하나의 시간일 뿐이다. 그저 한 맥락 가운데 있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야곱에게 비전을 보여주시고 또 말씀으로 만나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에는요, 힘이 있고 그 힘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를 하시고 소망을 주시고 힘을 주시는 방편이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은 모든 순간에 그렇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안에 거하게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한번 볼게요. 15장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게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소망 없는 이 세상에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소망을 얻는 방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때 야곱은 깨달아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야곱의 인생은 지금 빈털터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땅과 자손을 약속하십니다. 15절 다시 한번 읽을게요. 15절. 오늘 본문 15절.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주시고 야곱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는 어떤 행동을 합니까? 단을 쌓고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그 베개 삼았던 돌에다가 기름을 붓고 제단을 쌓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구나. 하늘의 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베델이라고 하는 것이죠. 벳, 집, 엘, 하나님. 그러면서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에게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세요. 나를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가게 해주세요. 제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내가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앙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신 그 순간을 발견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종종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착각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 찾아왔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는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야곱의 여정 가운데 야곱이 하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야곱이 살자고 시작한 이 여정이었겠지만 하나님이 이 여정 가운데 야곱에게 찾아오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수요예배 이렇게 나와서 참석했지만 하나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찾아오신 것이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이 자리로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내 심령 가운데 찾아오신 그 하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우리 고백합시다. 하나님, 나의 곤고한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내가 전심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것의 일부를 드리면서 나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이 예배가 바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